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네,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어떤 아이가 이제 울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밥을 달라는 것이죠. 이제 근데 그 아이의 어머니는 이제 왜 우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이제 어머니가 밥을 주자 이제 그 어린아이는 다시 웃음을 찾습니다. 네, 어린아이가 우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네, 어린아이가 울지 않으면 오히려 어머니의 걱정이 될 것입니다. 네, 우리도 울어야 합니다. 어떻게 울어야 할까요? 하나님 앞에 울어야 합니다. 모든 사정을 아시지만 하나님은 울라고 하십니다. 네, 즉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이제 어린아이가 우는 것과 같습니다. 네, 어머니만 알아들으시고 하나님만 알아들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울지 않습니다. 또 아예 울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이들은 이제 전심을 다해 울죠. 그래서 우리도 전심을 다해 울기 원합니다. 어려울 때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상황을 주님께 이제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께 알려드린 것은 이제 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책임을 맡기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르짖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징계도 내리시지만 이제 복을 주시기 위해서 부르짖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참 그분에 대한 기도가 우리가 어떠해야 할까? 그래서 몇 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분에 대한 앎과 신뢰의 깊이가 기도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보면 이제 다 같이 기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각각 사람마다 개인마다 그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다 다릅니다. 믿음에 따라 이제 기도의 깊이가 다르죠. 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다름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네, 근데 기도는 넋두리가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살아계신 그분께 아뢰고 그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또 그분은 우리에게 한량없는 자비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기도가 근데 그냥 나오지 않죠. 그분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알고 또 우리가 그것을 자세히 알았을 때 바로 깊은 기도가 나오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기도 시작은 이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응답에 대한 것은 이제 그분의 권한인데, 그분이 이제 그러니 이제 그분을 잘 알고 기도하는 것과 그분을 잘 모르고 기도하는 것은 다릅니다. 무작정 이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뭐 아무 생각 없이 기도하는 것은 아니죠. 바로 내가 기도하는 대상과 나의 마음이 일치된 그런 기도가 좋은 기도일 줄 믿습니다. 에이 뭐 기도나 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 것을 보았는데요. 그러나 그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통하여 이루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될 때 더 깊은 기도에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분을 아는 것 중요하고 또 그분을 믿는 것은 이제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근데 모르면 섣불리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게 되면 알수록 더 우리가 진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을 때는 내 것이 아니지만 그분을 이제 더 믿게 될 때 우리는 좀 더 큰 눈을 이제 뜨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골방에서 이제 기도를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육이 완전해지고 세 가지가 합쳐져서 이제 온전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에 대한 앎과 신뢰가 커질수록 더 큰 은혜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럴수록 이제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 앞에 더 나가게 됩니다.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내가 주인 삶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아멘. 네, 내가 모든 것 내려놓고 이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온전한 시작은 바로 내려놓는 것인데, 참 그분을 알고 믿는 것 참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길로 나가는 것 우리의 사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분이 그 부담스러운 분이 아니라 우리 옆에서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심을 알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뭐 기도하면서 응답이 언제 올까? 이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는 내 기도를 듣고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믿고 염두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저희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이런 말씀을 저에게 하셨는데요. 제가 그 무엇이 필요해서 아버지에게 달려가서 아버지 저 이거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거 한 달 전에 너 이야기했다, 알고 있다 <laughs> 그러시는 겁니다. 그럴 때 다른 것을 또 요청하면 아, 그거 너 2달 전에 얘기했지? 내가 다 기억하고 있다. 네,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사실 저만 걱정한 것입니다. 아버지가 잊어버리셨을까 봐. 네, 그렇지 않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온전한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풍성한 기도를 낳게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면 우리가 보신 선생님들이 여기서 기도하시지만 나가서 또 잊어버릴 수도 있으시죠. 그래도 또 그렇게 또 세상을 나가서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이제 서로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죠. 그만큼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은 내 자신을 그만큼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알게 되면 풍성한 기도와 하나님의 신뢰로 말미암아 더 큰 역사를 하나님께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기도의 본질은 그분과의 관계에 대한 순종이다. 이것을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사실 기도가 순종입니다. 그냥 우리의 뭐 이거 해주세요 요구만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분과의 관계를 통한 이제 순종인데요. 오늘 예레미야 33장을 읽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바벨론의 침공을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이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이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인데요. 순종하라 이것입니다. 근데 그분과의 관계가 없는 분이라면 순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이제 친숙하게 되면 순종하시겠죠. 근데 문제가 이제 매일매일 해야 하는 순종입니다. 그것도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기도하는 것이 일상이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실 줄 믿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그것을 순종이라고 하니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계속 따라야 되는데, 뭐 기도가 대화인데 뭐 기도를 순종하라, 대화 시킨 대로 해라, 이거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기도입니다. 네, 자유하지만 좀 강제성이 있는 것이죠. 그것도 그냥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관계를 확립을 시킨 상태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평소에 가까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참 무슨 기도까지 순종인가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참 기도하라처럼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말씀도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특별히 바벨론에게 침공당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셨는데요. 우리가 또 다른 것을 순종하고 해야 되지만 오늘 간절하게 외치는 것 추가해서 오늘 바벨론처럼 회개의 마음을 더해야 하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막다른 골목에 있을 때는 우리가 기도를 계속해야 되는데, 더욱이 기도는 관계에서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죠. 네, 그 관계가 순종으로 이루어지고 기도로 이루어지면 또 우리의 기도에 대한 더 깊은 기도로 나갈 줄 믿습니다.
사실 기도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올바르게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순종은 다 하는데 기도 안 하신다, 그럴 리는 없으시겠지만, 물론 그렇게 된다면 자동차가 가는데 이제 기름이 부족하게 상태에서 가는 것과 다를 것이 없을 것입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온전한 순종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는 특별한 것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쉬지 말고 해야 되는 것이 기도고 호흡이죠. 그 관계는 주고받는 데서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관계도 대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관계인데요. 호흡이죠. 중요하지 않는 순종이 없지만 우리가 유심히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바로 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뭐 관철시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날마다 드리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중요하게 느껴질 줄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겸손과 감사로 주의 초청에 응하는 것이 기도임을 알아야 되는데요. 네, 무엇입니까? 감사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께 겸손과 감사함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그 기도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많고 한데 사실 뭐 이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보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는데, 근데 그 중심에는 이제 감사와 겸손이 넘쳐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 감사가 넘치는 기도는 다릅니다. 시편 50편 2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네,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 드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이것입니다. 간절한 기도를 원하시지만 감사의 기도, 겸손의 기도를 원하시는 분이 이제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겸손과 감사의 기도는 욕심이 아닙니다. 정결한 기도입니다. 감사 없이 겸손 없이 하는 기도는 이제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하나님은 겸손과 감사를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가는 것은 우리가 당연한 것인데, 그러니 기도도 알고 믿고 알고 친근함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함으로 다가가는 것 중요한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기도뿐만이 아닙니다. 겸손과 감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참 필요한 것인데요. 근데 몇 번 분들은 뭐 기도 그냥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사실 그런 것은 아니고요. 우리가 그것을 모든 것을 뒤로 하고, 아까 제가 찬송을 잠깐 불렀는데 마음 다해 내려놓고 하는 기도, 우리 그런 기도는 우리 자신에게도 이제 평강을 줍니다. 내가 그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기도를 하면 왠지 그 허공에 기도하는 그런 기분도 들 때가 있는데요.
네, 오늘 그 제목이 부르짖으라입니다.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부르짖는 것인데 그 안에 답이 있습니다. 오늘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도 생활이 매일 같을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는 참 평강과 감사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주님만 바라보는 기도가 또 평강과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사실 기도만큼 감사와 겸손으로 해야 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골방에서 하나님과 이제 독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시간이 바로 기도하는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을 많이 행했을 때 <laughs> 그때가 더욱 그러할 텐데요. 그러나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크게 어렵지 않고 할 수 있는 것이 기도입니다. 가장 신령한 것 중에 하나가 기도입니다. 그렇습니다. 부르짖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중심이 더 중요하다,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 내용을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네, 무엇을 구할지 아시죠? 무엇이 필요할지 이제 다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져진 마음으로 감사와 겸손으로 나가는 것은 중요한데 무엇을 구하는지는 두 번째입니다. 네. 우리가 그러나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씀을 알고 있지만 마음을 다 잡지 않고 하는 기도는 순종하기 쉽지 않은 그런 좀 올바른 기도는 아니라 이것입니다. 오늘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린 그런 말씀입니다. 물론 지금 바벨론의 침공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말씀으로 복을 내려주시겠다, 이것을 주시는 신호셨는데요. 오늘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의 기도는 달라질 줄 믿습니다. 우리 어려움을 당하여 하나님께 더욱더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겸손과 감사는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그 겸손과 감사를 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분들 보면 그 영혼이 굉장히 강건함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참 하나님은 죄인은 미워하시지만 죄인의 기도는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그 통로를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진정한 의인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 성경에 보면 기도하라고 하신 곳이 한 50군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적지 않죠. 골로새서 4장 2절인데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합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기도도 감사함이 우선임을 말해줍니다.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상태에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네, 결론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기도 생활을 잘할까? 그래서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첫째는 신뢰와 그분을 더 알고 기도하고 신뢰와 그분을 더 알고, 그리고 둘째는 그분과의 절실한 관계 속에서 순종하는 것, 기도입니다. 세 번째는 겸손과 감사로 기도하라, 이것입니다.
지금은 예전과 같지 않아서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간절하게 구하지 않아도 이제 요즘 우리 사회가 많이 풍족해져서 그런 면도 있을 텐데요. 그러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흥하나 쇠하나 기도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사무엘과 같은 분들이시죠. 신앙이 조금 식었다 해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부르짖는 것, 그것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감사함으로 나가는 기도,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현명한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평안하다 할 때 주님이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기도가 막히지 않고 또 그대로 받으시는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피할 길을 주셨습니다. 바로 기도하라 이것입니다. 부르짖으라 이것입니다. 오늘 그 귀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길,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사와 또 아버지 겸손으로 하나님 또 아버지 관계 안에서 또 아버지 시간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기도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받는 귀한 기도임을 깨닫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뿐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리라 말씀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기도에 게으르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아버지 아뢰는 그 모든 한마디 한마디가 주님께서 상달되고 받게 하시고 하나님 그 내려지는 은혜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풍족한 삶으로 하나님 아버지 귀한 삶으로 평강의 삶으로 아버지 그리고 구원의 삶으로 영생의 삶으로 열매 맺길 기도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시간을 환경과 시간과 모든 여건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아버지 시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 더욱더 다가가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귀한 헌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되 30배, 60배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고 100배로 기억하여 주셔서 귀한 가정, 귀한 하시는 일, 또 만나는 사람마다 주님의 아버지 간섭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분 가운데 더욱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더욱더 아버지 시간 풍족하게 삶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